네, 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은 한 달에 두 번 경기 동향을 확인하는데요. 어, 며칠 전에 지난주에 드렸던 bsi 지표, 기업 경기 실사 지수가 그 하나고요. 오늘 살펴볼 거는 ism 제조업 지수입니다. 유월 ism 제조업 지수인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하는 방법도 다 알려드리고 있죠. 자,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안 나오는 게 없습니다. ism 제조업 지수 밑에 있죠. 다시 ism 제조업 지수 이렇게 클릭하시면 여기 미국 공급관리자 협회가 발간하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인베스팅 닷컴에 있는데 한번 클릭해서 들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미국 공급관리자협회 아이에스엠이 발간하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 리포트다. 그러면 ism 제조업 지수는 구매관리자 지수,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피엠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매달 사백 개 이상의 기업 구매, 공급 관련 중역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설문조사 결과를 토대로 산출합니다. 피엠아이는 상이한 가중치를 갖는 다섯 개 지표, 신규 수주 삼십 퍼센트, 그리고 생산 이십오 퍼센트, 고용 이십 퍼센트, 공급자 운송시간 십오 퍼센트, 재고 십 퍼센트를 통해서 산출하는 종합지수입니다. 뭐 이 지수를 보면은 이제 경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조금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망치가 있고 실측치가 있는데 예측치보다 높게 나오면 좋겠죠. 밑에 이제 자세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 어 그래도 오월에는 예측치가 사십육 점 팔이고 실제가 사십칠 점 일로 오월에는 조금 괜찮았다. 어, 조금 괜찮았는데 지금 유월에는 더 안 좋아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뭐 예측을 빗나가서 거의 항상 낮은 수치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오 년 도표로 보시면 자, 경기가 이렇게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 안 좋다가 코로나 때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최저점을 찍고 코로나 이후에 이제 코로나 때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코로나 때 경기가 이제 코로나 이후로 점점 살아나다가 아, 이십일 년 초를 기점으로 해서 최고점을 찍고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하고 있는데 이제 조금 여기서는 뭐 더 이상 떨어질 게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때가 제일 안 좋았는데, 코로나 때가 지금 여기죠. 여기인데 코로나 때 이후로 보면은 가장 안 좋은 그런 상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 상태인데 일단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항상 이 보조지표는 다른 것도 보면서 같이 연계해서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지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를 봤을 때는 유월 달도 그렇게 뭐 좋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수를 한번 볼 건데 한국 지수나 뭐 미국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지수가 조금 그래도 기준이 되는 지수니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캔들 차트로 바꾸고요. 한 달로 월간으로 보겠습니다. 월간이 제일 정확하죠. 주간, 일간은 조금 세부적으로 보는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간 차트로 봤을 때는 현재 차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급등을 했고 그 이후에 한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 많이 내려왔죠. 굉장히 많이 내려왔는데 지금 다시 반등해서 전 고점 여기를 돌파하면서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상승하는데 지금 뭐 걸리는 곳이 없죠. 한 요 정도는 올라와줘야 이제 맞고 떨어질 수 있다. 요 정도에서 지지가 일어나고 요 정도에서 저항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현재 왜냐면은 ism 제조업 지수도 별로 좋지 않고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 전문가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어, 밑에서 횡보를 해줬으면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데 좀 더 좋았을 텐데, 여기서 횡보를 해주면 굉장히 천천히 모아가고 또 올라가면 매도치고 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차트가 상승을 하면서 조금 횡보할 수 있는 그런 폭이 커졌다. 뭐 이만큼도 횡보를 할 수 있는 그런 폭을 열어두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 지수도 한번 볼까요? 한국 지수, 코스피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쭉 내려서 캔들 차트로 해서 월간으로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별로 안 올랐, 안 올랐죠. 뭐 지정학적 리스크, 항상 북한의 도발, 그리고 우리나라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이제 눈치를 좀 봐야 되는데, 어, 미국 쪽으로 많이 기울었죠. 지금 현재 대통령이 미국 쪽으로 많이 손을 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중국에는 밉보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투자하기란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차트를 보시면 코스피 지수인데요. 코로나 때 저점을 찍었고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하고 다시 엄청나게 하락했습니다. 정말 미국보다 훨씬 많이 하락했고요. 다시 상승하는데 미국보다 훨씬 적게 상승했죠. 지금 보시면 이제 전문가들이 많이 예측한 지수가 어, 한 이천오백 정도 선이 가장 많았었는데 현재 한 이천육백을 돌파해주면서 조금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경기가 안 좋은데 계속 올라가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자, 일단은 현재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칠백까지도 현재 상황에선 좀 열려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일단 투자를 하는데 역사적으로 보면 이 여기가 이제 그렇게 뭐 아주 절대로 도, 돌아오지 않는 그런 지수로 보기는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는데 그렇게 나쁜 자리는 아닌 것 같지만 일단 차트라는 게, 그리고 이 지수가 항상 오르지는 않기 때문에 어, 현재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요 자리라 보면 여기 이제 급등했다가 한번 꺾였다가 다시 올라가는 자리죠. 그러면 요렇게 올라가더라도 한번 죽였다가 올라가는 뭐 그런 차트를 보일 수 있겠죠. 지금 여기 한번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럴 수 있는 자리도 생길 거다. 그래서 주식 투자하는데 서두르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오늘 뭐 제가 오랜만에 약국 갈 일이 있어서 약국 갔는데 한 종목에 대해서 저는 알고 있었지만 물어봤습니다. 자, 약국에 갔는데 약사님 혼자 계시더라고요. 혼자 계셔서 제가 그 뭐라 하죠? 처방전? 예, 처방전을 줬는데 약사님이 바코드를 딱 찍으시더라고요. 딱 찍으니까 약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더라고요. 혼자 이제 약국을 운영하는데 뭐 힘들어서 찾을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자동으로 약이 이렇게 되고 있는데 회사가 어디예요? 이렇게 <laughs> 물어봤어요. 저는 알고 있었죠. 제이브이엠인 거.
아, 제이브이엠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이브이엠이 뭐 괜찮나요? 물어보니까 뭐 가장 크고 뭐 가장 역사가 깊죠 이러길래 <laughs> 요즘에 많이 하나요? 하니까 많이 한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이브이엠 차트를 한번 봤는데, 아, 역시 중장기 종목으로 저는 관심 종목에 담아놨는데, 야, 역시 갈로면 간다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자, 월봉 차트로 보면 이제 굉장히 차트가 지금 좋죠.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로 보면 뭐, 아, 가관이죠, 가관. 굉장히 차트가 좋다. 자, 십 년봉으로 봤을 때도 차트가 급등하고 있는 차트다. 자, 제이브이엠은 굉장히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어차피 연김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주요 재무정보를 보시면 지금 실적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매출액이 이천이십 년 코로나 당시에 천백오십억이었는데 올해는 천육백칠십육억, 한 오백억 정도 올라가니까 한 삼 년 만에 오십 퍼센트 가까이 매출액이 상승을 한다. 당기순이익은 뭐 백사억에서 이백사십육억이니까 당기순이익은 두 배가 넘었죠. 예상치입니다. 올해는 삼 년 전에 비해서 두 배가 넘을 것이다. 자, 굉장히 좋다. 순이익도 계속 올라서 지금 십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순이익률이 되고, 부채는 사십육 퍼센트로 별로 없고, 유보율, 현금 보유율은 작년 기준으로 이천육백팔십이 퍼센트, 굉장히 현금 보유도 많이 하고 있고, 피이알은 십일 정도로, 어, 올해 적당해 보인다. 아직도 피비알은 일 점 오육, 자기 자산 대비해서, 어, 영 점 오육 배 정도, 일 점 오육 배 정도 조금 고평가가 되고 있지만 실적이 워낙 잘 나오니까 우린 투자할 때 이렇게 굉장히 실적 좋은 종목들을 해야 되겠죠. 일단 실적은 아주 퍼펙트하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지금, 어, 모건 스탠리도 이렇게 보이는데 매수 상위에도 이름이 올라가 있는데, 어, 외국계 자본 들어오면 좋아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저는 모건 스탠리를 차라리 사죠. <laughs> 모건 스탠리 들어왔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고 모건 스탠리 주식을 조금씩 차라리 산다. 해외 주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차트가 굉장히 좋은데 차트 한번 보고 이번 영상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트 볼 때 한 군데 더 보는 것을 알려드렸죠. 자, 보시면 네이버에서 엠에스엔 치시면 엠에스엔 코리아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차트를 보니까 깔끔하더라고요. 자, 제이브이엠, 제이브이엠 주가 이렇게 치면 나와야 될 텐데 안 나오나요? 안 나오네. 여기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자, 여기서 그냥 삼성전자 한번 쳐, 쳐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치면 뭐 백 퍼센트 나오겠죠. 네, 삼성전자 주가, 삼성전자 주식회사 이렇게 있는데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오른쪽 위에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J V, 어, 제이브이엠 주식회사 있죠. 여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자, 이 주식을 우리가 언제 사야 되나 보시면, 자, 굉장히 옛날일 것 같은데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 여기가 이제 매수 포인트였다. 요게 이제 사월 이십팔일이다. 저도 뭐 주식 차트를 자주 보지만 모든 종목들을 다 살 수, 뭐 볼 수가 없으니까 사월 이십팔일이 매수 타점이었다. 자, 저항선을 확실하게 돌파해 줬을 때 이때가 매수 타점이었다. 아, 굉장히 깔끔하게 올라간다. 사월 이십팔일 어, 어떻게 차트를 보든 매수 타점은 사월 이십팔일이었고 현재 밑에 노란색 지지선이 올라가고 있는데 뭐 여기를 이제 깨고 밑으로 내려가면 매도를 칠 건지 이런 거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샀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그냥 들고 있어야 된다. 현재 굉장히 차트가 깔끔하게 잘 올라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제이브이엠 주봉 차트도 보시면 아, 완벽하다, 완벽해. 한 삼, 사 주 전에 여기 전 저점을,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그리고 지금 주봉으로 오 주선, 여기 녹색 보이시죠? 오 주선을 깨뜨리지 않고 가고 있다. 오 주선 깨고 내려오면 매도를 치든지, 일단은 깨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 주, 주, 주봉으로 볼 때는 주가 마감할 때를 봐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주에는 삼 주, 사 주 전에는 밑으로 쭉 내렸지만 주가 마감했을 때는 여기 와 있죠. 이럴 때는 오 주선을 깨뜨리고 내려간 게 아니다. 오 주선을 지켰기 때문에 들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ism 제조업 지수도 봤고 제이브이엠 한 종목도 설명을 드렸는데, 어, 일단은 제이브이엠은 평생 뭐 천천히 모아고도 될 종목인데, 아, 이 종목을 계속 보고 있었으면 여기 쌍바닥 찍고 올라갔네. 야, 씨. 정말 좋은 종목은 정말 좋은 종목은 항상 계속 보고 있어야 된다. 쌍바닥 찍고, 야, 여기를 돌파했기 때문에 요거는 완벽하게 매수 찬스가 여기서 왔습니다. 일단 뭐 지금 들어가도 소량으로 들어가면 된다. 천천히 사모으면 되니까. 계속 올라가면 일정 수익 보고 팔면 되고, 떨어지면 다시 뭐 기회가 왔다 생각하고 천천히 모아가면 되겠다. 그럼 오늘 ism 제조업 지수 그리고 제이브이엠도 봤는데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제 채널에 와보시면 여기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들어와서 보시면 최근 가입하신 분들 주식 관련 무료 소통방을 개설하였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무료 소통방이 있으니까 뭐 간단한 보조지표 교육이라든지, 그리고 재미삼아 이 종목 한 주 사보세요, 한 주 사보세요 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내시면서 혜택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